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남산 한옥마을에 와 있습니다. 시낭송하는 시니어 모델 이강철입니다. 오늘 귀한 분을 인터뷰하러 오늘 한옥마을에 나와 있습니다. 세계 한인여성협회 이효정 총재님, 세계 한인대회를 앞두고 잠시 몇 마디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효정입니다. 저희가 근본에 준비하고 있는 창립 10주년을 맞이한 세계 한인 여성대회에 여러분 많이 참석하여 주시고 한국에 오셔서 고향의 정도 나누시고 여러분 따뜻한 모국에서 친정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겠습니다. 환영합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효정 총재님. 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세계 한인여성협회 박세영 사무총장님, 세계대회를 앞두고 큰일 하고 계시죠? 잠시 인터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UWKW 세계한인여성협회 사무총장 박세영입니다. 2023년은 저희 단체로서는 특별한 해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단체는 2013년에 시작을 비롯해서 올해 창립 10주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10월 10일부터 13일까지 국회에서 저희가 정책 포럼 및 여성대회 이틀을 저희가 행사를 하고 이틀은 양평, 물맑은 양평 도시에서 초청을 받아 양평에서 축제를 하게 되었습니다. 세계 각국에 계시는 지회장님들, 회장님들, 회원님들 모두 건강하신 모습으로 모두 한국에 오셔서 고국에 오셔서 정말 뜻깊은 저희 행사가 될 수 있도록 많은 성원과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저희 오시는 날까지 반갑게 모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여 잘 준비하고 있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신 모습으로 뵙기를 저희가 기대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박세영 사무총장님, 세계 한인들을 위해서 일을 참 열심히 많이 하시는 분입니다. 세계 한인 여성대회가 성공할 수 있도록 여러분 많은 성원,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한인 여성협회 부총재신 유명자 사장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이번에 홍보위원장을 맡은 유명자입니다. 큰 부담을 갖고 있지만 여러분들이 많이 오셔서 우리 한국의 발전된 나라를 한번 다시 보시고 즐거운 시간을 가지시면 감사하겠습니다.
16일로
반갑습니다. 저는 세계 한인여성협회의 부총재인 강영실입니다. 이번 제10회 또 8차 세계 한인여성대회에 오시는 것을 환영합니다.
세계 한인여성협회 자문과 홍보를 맡고 계시는 신미옥 시인 모델님, 요즘 방송에서 많이 뵙고 있는데요. 이번 세계 한인대회를 맡아서 또 축시낭송을 하게 됨을 축하드립니다.
예, 반갑습니다. 세계한인여성협회 10주년 기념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예, 이효정 총재님과 박세영 사무총장님, 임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사랑스럽고요. 존경합니다. 예, 너무도 애쓰셔서 10월에 국회에서 하는 세계한인여성대회 우리 같이 함께 만나기로 해요. 예.